가장 근본적으로 기초적인 진리는 뭐냐면 인생의 본질은 하나님과 하나됨입니다. 여러분, 결혼이 인생의 목적이 절대로 아닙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어떤 분들은 굉장히 화내세요. 저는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대언합니다. 결혼이 우리 인생의 목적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하나님과 온전히 연합하고 하나님을 향한 삶이에요. 그때 비로소 우리는 삶의 만족감과 목적을 이루게 됩니다. 그것을 이룰 수 있는 예, 그리고 통로로 결혼, 누구는 결혼을 통하여서 부르심을 주셨죠. 8절입니다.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하지만 말씀을 드린 것 같이 하나님과 하나됨을 통해서 우리는 진정 영적인 영혼의 만족을 누리게 됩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싱글, 독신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부르셨어요. 우리 청년들 가운데에서도 이 독신, singleness를 통해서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싱글일 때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지 못하고 불행하면요, 결혼해서도 불행합니다. 불행한 사람과 불행한 사람이 만나면 불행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부분이 분명히 있는데 그것을 배우자를 통해서 채우려고 하다 보니까 첫 단추부터 잘못되어 있는 거예요. 첫 단추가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결혼 생활이 불행해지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사별을 하셨죠. 그래서 혼자 계신 분들도 있습니다. 때로는 결혼의 실패를 통해서 우리가 혼자 되는 경우들도 있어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어떤 이들은 하나님께서 이 싱글의 삶으로 부르셨고요, 어떤 이들은 결혼을 하도록 부르심을 주셨어요. 결혼도 부르심이 없이 결혼 생활을 하면 비극입니다. 그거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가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7장 7절부터 8절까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각각 하나님께 받은 자기의 은사가 있으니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하니라. 내가 결혼하지 아니한 자들과 과부들에게 이르노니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여러분, 제가 지금 베스트셀러 비즈니스 책 읽는 거 아니에요. 성경이에요. 결혼이 인생의 목적이면 예수님은 인생을 실패하셨어요. 사도 바울도 인생을 실패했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싱글의 삶을 살아가면서 싱글 때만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어떤 싱글들은 굉장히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결혼할 때까지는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 그냥 막연하게 기다리고 있어요. 그때 인생이 시작된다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싱글일 때 인생을 시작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을 깊이 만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주님과 친밀한 관계 가운데서 멋있게 살아가세요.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사람만 결혼해가지고 또 멋있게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에서 충족받지 못하고 멋있게 살아가지 못하면요, 결혼해가지고 서로 그냥 그 구렁텅이에 빠질 수 있어요. 오히려 결혼에 상대방 배우자가 불행해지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과 하나됨을 누릴 때에 채워주시는 놀라운 영적인 공급, 그게 없으면 결핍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결핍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채워줄 수도 없어요. 여러분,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육체가 하나가 될 뿐만이 아니라 정서적으로 하나가 되고 가장 궁극적으로 영적으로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영적으로 성령님 안에서 하나님과 하나가 되지 못하니까 부부가 결혼을 했는데 혼인신고를 했는데 영적으로 하나가 되지 못하는 거잖아요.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는 건 뭐 종교적으로 율법적으로 교회 다니는 사람과 결혼해야 된다, 그것을 뛰어넘는 차원입니다. 결혼은요, 삼각관계예요. 하나님 안에서, 성령 안에서 남자와 여자가 한 몸이 되는 삼각관계잖아요. 성령님께서 역사하실 때 온전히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독신일 때, 싱글일 때도 먼저 성령 안에서 하나님과 하나가 될 때 온전한 영적인 결혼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우리 나이 드신 분들, 제가 질문할게요. 오늘 청년들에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30년, 40년 동안 같이 한 지붕 밑에서 살아가신 여러분들이 정말로 영적으로 부부가 하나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은 하나님 나라와 정말로 상관이 없는, 전통적으로 볼 때, 보수적으로 볼 때는 그냥 그게 맞는 것 같았지만 정말로 하나님 나라와의 상관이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하나님과 하나됨을 경험할 때 부부도 하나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과 하나됨을 경험하는 배우자를 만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